1차식분의 분자도 1차식인 형태로 바뀐 것 뿐이에요. 얘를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를 일반형이라고 부릅니다. 일반형. 일반적인 형태다라고 해서 일반형이라고 불러요. 그럼 요 일반형까지 배우면 유리함수 내용은 끝나는 거야. 됐니? 예. 그럼 이제 얘기 설명을 드릴게요. 요 일반형은요, 뭐라고 써 있어요? 일반형은요, 표준형으로 바꿔서 생각합니다. 표준형으로 바꿔서 생각을 해요. 근데 이 바꾸는 과정을 여러분은 이미 배웠어요. 우리가 어제 얘기한 가분수꼴 있죠? 얘가 가분수꼴인 거야. 가분수꼴 나눠서 쪼개는 거 이제 배웠잖아요. 그 작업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Y equal x 뿔 4분의 뭐 2x 마 7 뭐 이렇게 돼 있다라고 쳐봐요. 아, 2x 뿔 7이라고 합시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지금 가분수꼴이잖아. 분모보다 분자 차수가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분모 차수를 떨어뜨리면 돼. 근데 어떻게 떨어뜨리느냐? 나눗셈을 하시면 돼요. x 뿔 4로 나눠요. 누구를요? 2x 뿔 7을요. 그럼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두 번 들어가죠? 그럼 2x 뿔 8이 되고요. 뺍니다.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남아요. 그럼 여기 있는 분자가 어떻게 되느냐? x 뿔 4분의, 자, 얘는요, x 뿔 4로 나누면 몫이 2고요. 나머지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럼 이걸 따로따로 찢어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따로따로 찢으면 어떻게 돼? 따로 찢으면 얘는 약분돼서 2가 되는 거고요. 자, 얘는요, 약분할 거 없잖아. x 뿔 4분의 마 1 되는 거야. 됐니? 이해돼요? 근데 이거 할 때마다 나눗셈식 쓰기 좀 귀찮잖아. 그래서 방법을 조금 달리해서 설명을 해도 돼요? 괜찮아요? 아깝게 쉬우면, 더 외우기 싫으면 아까 걸로 그냥 하시고요. 이게 좀 귀찮아요. 나눗셈식을 다시 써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나 같은 경우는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요. 2x 뿔 4분의, 자, 2x 뿔 7이잖아. 얘를 x 뿔 4가 약분되게끔 만들어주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되면 돼요? 2로 묶었을 때 x 뿔 4를 그냥 써버리고, 뿔 4가 내가 만들어준 거잖아. 뿔 4를 그냥 써버리라고요. 뿔 4를 써버리고 마사까지 같이 써주면 달라질 게 없는 거예요. 2x가. 뿔4 마사 계산하면 다시 2x로 돌아오잖아. 그지? 뿔4 마사 써주고요. 그 다음 뿔7은 원래 있던 거 그대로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사만 2 곱해서 바깥으로 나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마사가 2 곱해서 나가면 마8 되죠? 마8이랑 뿔7 계산하면 마1인 거 맞니? 요 모양 또 나오잖아. 그래서 난 요렇게 해서 계산을 하거든요. 여기서 바로 가요. 여기서 아, 이거 2x 뿔 4니까 약분하면 얘는 2가 되겠고요. 자, 마8이 뿔7이랑 계산되면 마1이 분자에 남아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 가거든요. 이거 생략하고. 알겠죠? 이렇게 하시더라도 이해하시고, 아, 그냥 바꾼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계산은 여러분이 각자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자, 일반형이었던 요놈을요, 쪼개고 쪼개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표준형으로 바꿨죠. 그럼 이렇게 바꾼 상태에서 대칭의 중심, 점근선, 그리고 그래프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결국 일반형도 쫄 필요 없다. 표준형으로 바꾸면 다 해결된다 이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근데 여기에 한 가지만 좀 추가를 할게요. 그럼 일반형을 풀 때마다 귀찮게 표준형으로 다 바꿔야 되느냐? 꼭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꼭 그렇진 않습니다. 왜 그렇진 않느냐? 봐봐. 분모에 있던 x뿔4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럼 x축으로 마사만큼 평행 이동한 거는 그대로 갖다 써먹겠죠. 그죠? 마사는 그대로 갖다 써먹습니다. 그 다음 뿔 2라고 하는 건 어떻게 나왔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여기는 2가 갑자기 튀어나온 게 아니라 여기는 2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y축 평행이동값 2도 그냥 구할 수 있어요. 마사만큼 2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거를 바로 여기서도 알 수가 있다고요. 만약에 니네가 평행이동값 또는 대칭의 중심 또는 점근선 얘네들만 궁금하다면 굳이 바꾸지 않아도 여기서 바로 판단할 수 있다고요. 바로 판단 가능해요. 어떻게 판단하느냐? 분모 0 되는 x의 값이 얼마예요? 마사죠. 마사. 그럼 마사는 집어넣으면 안 되지. 그래서 평행이동값 x축으로 마사만큼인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y축 평행이동값은요, x의 계수비를 보시면 됩니다. 결국 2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평행이동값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약간 공식처럼 써먹어요. 분모 0 되는 x의 값, 그 다음에 x의 계수비. 이게 x축 평행이동값, 요게 y축 평행이동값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한 가지 연습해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x축 평행이동 얼만큼 했냐라고 물어보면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분모 0 되는 x의 값 얼마? 2분의 3만큼. 알겠어? 됐니? 분모 0 되는 x의 값. 얘가 0 되는 x의 값 얼마예요? 2분의 3. x에다 2분의 3 집어넣으면 이거 지금 수가 안 되잖아. 즉 점근선이란 얘기야 걔가. 그러니까 평행이동 값이 개인 거지. 점근선이라는 게 안 만나는 거였었죠? 그죠? 근데 점근선이 어떻게 나왔어요? 분모가 0 되는 x의 값으로 나온 거 아니에요? 봐봐. 우리 제일 처음에 x분의 1 배울 때 x에 0 집어넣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럼 x equal 0이 점근선 아니야. 그지? 안 나오는 거니까 점근선이. 이해돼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x에다 2분의 3 집어넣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잖아. 안 되잖아. 그러니까 걔가 점근선이니까 평행이동 값으로 써먹어도 되는 거죠.
얘기가, 이 생각이 이렇게 착착착 잘 넘어가요? 괜찮아요? 됐어요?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x의 계수비를 보세요. X의 계수비. 요 니은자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X의 계수비가 얼마예요? 2분의 5죠? 그게 y축 평의 이동값이에요. 진짜 그런지 한번 해보실래요? 해볼까요? 의심 갖는 사람 있잖아. 없어? 넘어가도 돼?
아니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y는 2x 3분의 5x 플러스 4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표준형으로 바꿔주기 위해선 분모의 x계수가 1이어야 돼. 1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해? 분모 분자 2 나누고 출발하셔야 돼요. 그럼 x마 2분의 3분의 얘도 2로 나눠요. 2분의 5x. 그 다음 플러스 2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묶어야죠. 자, 2분의 5로 묶읍시다. 그럼 x마 2분의 3 뿔 2분의 3 바로 쓰시고 플러스 2 그대로 쓰시고. 됐어? 그럼 요거 따로 묶고 요거 뒤에 거 계산한 거 따로 묶어줘서 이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건 따로 묶으면 2분의 5라는 상수항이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어떻게 돼요? x마 2분의 3분의 남아있는 거 뭐야? 얘 곱한 거랑 얘 더한 거. 그지? 얘 곱한 거랑 이거 더한 거야. 이거 4분의 15잖아. 이거 4분의 8이고요. 4분의 얼마야? 4분의 8 더하기 4분의 15. 아, 얘 뭐야? 4분의 8 더하기 4분의 15. 맞죠? 23. K값이 4분의 23이네. 좀 숫자가 거지 같지만 어쨌든 평행이동값 얼마? 2분의 3이고요. 2분의 5. 맞잖아. 맞죠? 됐어요? 그래서 이 니은자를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무조건 일반형으로 바꿔야 되느냐? 그렇지 않다. 여러분이 대칭의 중심만 궁금해요. 즉 평행이동값만 궁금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니은자로 구해버리시라고요. 알겠죠? 됐니? 이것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 내용 가볼게요. 다섯 번째 내용, 유리함수의 역함수 구하기. 유리함수의 역함수 구하기, 이거 공식으로 씁니다. 공식으로. 자, 계산법으로 쓰면 좀 거지 같아요. 계산법으로 하면, 자, 예를 들어서 y equal x마 2분의 3x 뿔 1이라고 돼 있다라고 쳐봐. 자, 요놈의 역함수를 구하고 싶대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X에 관해서 정리해줘야 되죠. 여러분 중2 때 배운 등식의 변형. 그거 그대로 쓰시는 거야. 그러면 x는 머시기 머시기 y 이렇게 표현할 거니까 모든 x를 싹 다 좌변으로 이항시켜야 돼요. 근데 분모에도 있고 분자에도 있으니까 좀 쓰기 귀찮잖아. 양변에 xy xy 곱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xy 마이너스 2y가 되죠? 우변은요, 3x 뿔 1이고요. 맞아요? 이 상태에서 x만 갖고 있는 거 싹 다 좌변으로 넘깁시다. 자, 3x 넘어갈 거야. 그럼 어떻게 돼요? y마 3 x가 되고요. 자, 2y 넘어오세요. 2y 뿔 1 됩니다. 자, 분모 분자 y마 3 나눠요. 그럼 어떻게 돼요? x는 y마 3분의 2y 뿔 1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역함수 바꾸는 마지막 단계 어떻게 돼요? xy 통째로 바꿔라. 이거 x를 y로 쓰시고요. Y를 x로 쓰시고요. x마 3분의 2x 뿔 1 이렇게 돼 있어요. 됐습니까? 이게 역함수예요. 됐죠? 됐죠? 자, 요 방법인데 이 계산하는 방법이 좀 거지 같잖아. 그지 않아? 거지 같죠? 거지 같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공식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잘 봐요. 잘 봐요. 자, 3 보이세요? 2 보이세요? 마 2죠. 보이세요? 보이죠? 근데 여기 있는 3이 잘 봐. 마 3이네. 여기 있는 마 2는요. 플러스 2네. 요거 말고는 바뀐 거 없죠. 분모의 x, x 그대로고요. 분자의 뿔 1, 뿔 1 그대로죠. 여기 있는 3하고 2를요. 3하고 마 2를요. 위치도 바꿔주고 부호도 바꿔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역함수야. 알았냐? 그러니까 다 바꾸면 돼, 걔네 둘. 분모에 있는 상수항과 분자에 있는 1차항 계수를 바꿔주시면 돼요. 까먹지 마세요. 자, 이거 까먹으면 이렇게 일일이 다 해야 돼. 시간도 오래 걸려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서 역함수까지 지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은 문제들만 쭉 풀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요. 자, 필세제 8번의 2번 문제, 아까 안 풀었던 2번 문제 보겠습니다. 뭘 구하래요? 정의역, 치역, 점근선 구하래요. 그럼 굳이 표준형으로 바꾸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놈의 대칭의 중심이 누가 돼요? 대칭의 중심. 김대중 전 대통령. 어떻게 돼요? 분모 0 되는 x의 값 마 2죠? X의 계수비 뿔 2입니다. 자, 그렇다면 정의역 뭐가 됩니까? x bar x는 마 2가 아닌 모든 실수. 오케이? 치역은 어떻게 돼요? Y bar y는 2가 아닌 모든 실수. 오케이? 됐어요? 별거 아니죠? 점근선 어떻게 됩니까? X equal 마 2, y equal 2 끝. 되게 쉽죠? 대칭의 중심만 알면 나머지들이 그냥 술술술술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이 잘 기억만 하신다면. 자, 그 다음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자, 필세제 09번 문제가 있어요. 유리함수 y는 x마 2분의 마이너스 x 플러스 5의 그래프는 유리함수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를 x축으로 b만큼 y축으로 c만큼 평행이동한 것이다. 이때 상수 abc의 값을 구하시오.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갖다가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왜냐면 얘는 a도 구해야 되니까 k값 구해야 되잖아요. 분자에 있던 k값을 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바꿔줘야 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여기까지 쓸 수 있죠? 여기까지 쓸 수 있죠? 그죠? 그 다음 따로따로 찢으면 어떻게 돼요? 요거는 마이너스 1 되고요. 요거는요, 마 2 프로니까 x마 2분의 3이 되겠죠. 됐습니까? 자, a값 얼마예요? 3이에요. 자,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2만큼 평행이동. 자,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마 1만큼 평행이동. ABC 끝났죠? 3, 2, 마 1 끝. 됐냐? 괜찮죠?
뿅! 정말 미안한데 필기는 나중에 영상 보시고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10분도 안 남아서 문제를 내가 풀어줘야 되니까 정말 미안해요. 필기는 나중에 좀 하도록 합시다. 미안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필수예제 10번 문제 볼게요. 유리함수 x-1분의 마이x 풀 사이의 정의역이 마1부터 1까지 또는 1부터 2까지라고 되어 있어요. 자, 1일 때가 왜 빠졌을까요? 점근선일 때니까 빠진 거야. 봐봐, 요놈의 범위를 지금 생각을 한번 해봐. 마1부터 1까지죠. 그죠? 이거죠? 그리고 또는 1부터 2까지죠. 이거죠? 그러니까 마1부터 2까지 싹 다 보는 건데 1만 안 보는 거잖아. 그지? 그 이유가 뭐예요? 점근선이니까 안 본 거야. 됐니? 자, 그럼 요놈의 그래프를 그려서 치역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잘 봐요. 점근선 누구예요? x equal 1이죠. 점근선 또 그리세요. 자, y equal 얼마야? 마 2죠? 마 2 그리세요. 마 2면 1, 마 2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자, 이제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자, 생각을 한번 해봐라. 어떻게 할까요? K 값을 구해서 그래프를 그릴까요? 그럼 변형 다 해줘야 되는데 귀찮죠? 안 바꿔도 그래프 그리는 거 말씀드릴게요. Y절편을 보시면 돼요. Y절편. Y절편 얼마야? 여기서 y절편 구하는 거 됐다 쉬워. 왜? x에 0, 0 집어넣으면 되잖아. 0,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Y절편 얼마다? 마4다. 그지? 마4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얘가 마2니까. 그지? 그럼 y절편이 얘가 나오려면 그래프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겠네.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겠네. 이해돼? 괜찮죠? 나름 쓸만하죠? 그죠? 네. 됐죠? 그 다음에 이 그래프에서 정의역을 1 제외한 모든 실수를 보는 게 아니라 마 1부터 2까지만 잘라서 봤어요. 마 1이 어디죠? 여기죠. 2가 어디예요? 여기예요. 그러면 자, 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자르는 건데 1만 빼놓고 보는 거잖아. 그럼 내가 봐야 되는 그래프가 얘부터 싹 다. 맞냐? 그 다음에 얘부터 싹 다네. 맞냐? 그럼 여러분은 더 이상 파란색 그래프를 보시면 안 되고요. 빨간색 그래프만 쳐다보셔야 됩니다. 빨간색 그래프만 봤을 때 나오는 치역이 어떻게 될까요? 치역. 치역은 그래프에서 나온 y값이에요. 여기 있는 빨간색 그래프의 y값이 어떻니? 어떻니? 요 놈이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얘보다 큰 놈들 싹 다 다 있겠죠? 위로 쭉 올라갈 테니까. 그죠? 그럼 요 놈 y값보다는 크거나 같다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놈 y값보다는 작거나 같다를 쭉 쓰시면 되겠죠. 근데 요 놈들의 y값 뭘로 구해요?
여러분이 구해주셔야 돼요. 제발. 제발 구해주세요. 여러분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할 수 있어요, 진짜. 구할 수 있어. 구해줘. 구해줘야지 우리가 다음 문제로 빨리 넘어갈 수 있어. 자, 이거 y값 얼마야? 어떻게 구해요? X가 2일 때 나오는 y값 보시면 돼요. x에다 2, 2 집어넣으시면 돼요. 2, 2 집어넣으면 얼마야? 0이네. 그죠? 그럼 내가 그래프 잘못 그린 거야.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알겠니? 내가 신도 아니고 그래프를 한 번에 어떻게 그려? 내 컴퓨터야? Y값 0이면 요점, 요점이란 얘기지. 그래프 잘못 그려내, 처음부터. 요 그래프가 아니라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 이 얘기예요. 요거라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알겠니? 됐죠? 괜찮죠? 네. 그래서 y값이 0보다 크거나 같다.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또는 자, 밑에 건 어떻게 돼요? x가 마 1일 때 나오는 y값이에요. 마 1, 마 1 집어넣어봐요. 마 2분의 어떻게 돼요? 6이니까 마 3인가요? 마 3. 그럼 마 3보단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게 치역이 되겠어요. 괜찮아요? 됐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잘라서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만 잘라서 그놈들의 y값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판단하시면 된다고요. 알겠죠? 됐죠? 예, 그래서 그래프를 꼭 그려야지만 풀 수 있습니다. 자, 뭐라고 써요? 그래프 그릴 것. 여러분이 지금 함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함수의 그래프는 웬만하면 그릴 줄 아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를 목 터져라 설명을 한 거야, 아까. 자, 좀 더 갈게요. 문제가 많이 남았어요. 대칭성은 빼놓고 갈게요. 괜찮죠? 11번 빼놓고요. 자, 12번 그래프도 빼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칭의 중심 보이니? 얼마예요? 마 1, 마이잖아요. 마 1, 마이. 그럼 요놈의 마 1, 마이로 나오게끔 x는 뿌릴, a는 2 집어넣으면 되잖아. 아, 마 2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럼 b는 어떻게 구해요? 마 1, 0이라는 y절편을 갖고 있네요. 그죠? 예, 이런 것들 이용하면 여러분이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발전예제 13번은 패스. 시간이 없어서 패스. 자, 필수 14번 하고요. 필수 15번 두 개 풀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필수 14번 문제 갈게요. 자, 유리함수가 x-분의 x 플러스 1이라고 돼 있는데 f101승 10 얘를 구하래요. 그러면 야, 이 뭐야? 합성이잖아. 그러면 야, 이 유리함수를 101번 합성해요? 미쳤죠? 미친 거예요. 미친 겁니다. 101번 합성해서 실제로 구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한테 뭐 하라는 거예요? 규칙성 찾으라는 거예요. 규칙성. 101번까지 죽을 때까지 하라는 게 아니라. 알겠니? 하시다 보면 몇 번째부터 똑같은 놈이 반복이 될 거야. 이런 형태의 문제는 다 그래요. 그 반복되는 구간이 어떻게 되는지를 찾아보시면 돼요. 자, 봐봐.
FFX를 구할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죠? Fx 마 1분의 fx 뿔 1이죠? 그죠? 근데 fx가 뭐였어요? x-1분의 x 뿔 1이잖아. x-1분의 x 뿔 1 플러스 마이너스 1분의 x-1분의 x 뿔 1 플러스 1이네요. 됐죠? 됐죠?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번분수. 분모분자에 x-1 x-1 곱하면 되죠? 그럼 x-1 x-1 곱하면 어떻게 돼요? x 뿔 1 마이너스 x-1이죠? 분자는요? X 뿔 1 플러스 x-1이죠? 자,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분모는요 2가 되고요. 분자는요 2x가 돼요. 그럼 x가 되네? 뭐야? 항등함수 아니야? 그지? 그 f 두 번 하면 항등함수 되는 거잖아. 그럼 뭐예요? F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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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가 전부 다 101개가 있는데 두 개씩 만나면 항등함수로 싹싹싹싹 소거가 되는 거야. 그럼 F 몇 개 남아? 하나밖에 안 남는 거예요. 이해돼요? 두 개 합성했더니 항등함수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두 개씩 없애버리라고. 그 F101승 10은 그냥 F19 하는 거랑 똑같아요. 알겠니? 이게 어떤 문제는 3개 단위로 똑같이 돌아가고요. 어떤 문제는 4개 단위로 똑같이 돌아가요. 얘는 그나마 쉬운 게 2개 단위로 바로 나오는 거야. 2개 단위로 똑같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 F19 하면 돼요. F10 얼마예요? 10, 10 들어가면 9분의 11. 끝. 됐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하나만 풀고 진짜 끝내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가 필수예제 15번 문제인데요. 자, 유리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F랑 F 인버스랑 같대요. 뭐야? 원래 함수랑 역함수랑 같대! 그럼 뭐야? 역함수로 바꿨을 때 계수가 다 똑같으면 돼요. 봐봐. 어떻게 하라 그랬지? 마이라고 A 갖다가 위치 바꾸고 부호도 바꾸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럼 요놈의 역함수 F inverse X는 어떻게 됩니까? A가 내려와서 X 마이너스 A가 되는 거고요. 여기 있는 마 1이 올라가서 플러스 1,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놈이랑 요놈이랑 식이 완전히 똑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A는 얼마? 1 끝. 됐냐? 괜찮아요? 쉽죠? 제발 쉬워야 되는데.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숙제는 배운 데까지.